아이고, 다 좋습니다. 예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앉으시죠.
<laughs> 이렇게 많이 와 계신지 몰랐네요.
그만큼 기대가 크다는 거 아니겠어요?
아이고.
예.
인사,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 지금 이제 우리 원내대표님이시죠?
예.
옛날에 저 십칠 대 때는 제가 모시고 같이 의정활동도 하고, 어, 같은 당에서 활동하시던 분인데, 이제 야당이시니까, 야당 원내대표가 되셨으니까. 그 외교안보에는 뭐 여야가 따로 없으니까, 어, 또 저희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외교안보 분야에서도 국민과의 소통을 제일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제가 어저께 취임하고 사실 오늘 첫 번째 그 근무날인데, 우선 야당에서는 우리 김동철 대표님을 제일 처음으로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
영광입니다.
예.
앞으로 그 주요한 외교 사안에 대해서는, 어, 가급적이면 찾아뵙고 상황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또 그 의견도 청취를 해서 정책에 반영하도록 그렇게 소통을 강화하겠습니다.
예.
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우리, 예, 정말 우리 유능한 우리 정의용 안보실장님, 예, 축하드리고 또 환영합니다. 어, 그동안 제가 몇 차례, 예, 아마 귀가 좀, 좀 가려웠을지 모르겠어요. 예, 준비된 대통령인데 외교 안보가 가장 중요한데 왜 안보실장 이렇게 인선이 늦어지느냐라고 제가 한 적도 있었습니다만, 예, 이렇게, 에, 외교안보실장이 이렇게 구축이 돼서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. 어, 십칠 대 때 같이 의정활동도 하셨고 또 아주 정말 유능하시기 때문에 잘 헤쳐나갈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어제도 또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를 했기 때문에, 예, 그 하여튼 확고한 안보를 바탕으로, 어, 모든 것은, 어, 추진돼야 된다. 아, 뭐 남북관계도 그렇고 모든 것이 하여튼 안보를, 어, 기반으로 해서 모든 것이 추진돼야 하니까 뭐 문재인 정부도 저는 그렇게 할 것으로 믿습니다. 하여튼 확고한 안보를 바탕으로 해서 그 다음에 교류 협력도 있는 거고 대화도 있는 거고 그런 것이니까 그런 걸 잘 유념해서 잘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 이제 이제 외교 전문가신데 이제 안보 쪽에 대해서도 그동안 또 공부를 많이 하셨을 것으로 보고 어떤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잘 좀 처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뭐 이 정도 하시고 제가 좀 비공개로 좀 잠깐 이야기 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